아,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였습니다. 제목은 믿음의 확신이라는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육 절에 보니까 그렇습니다. 자, 우리 믿음 생활 하면서요, 이 보이지 않는 것들을 바라보고 어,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신앙이 연약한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죠. 우선 보이는 것만 가지고 현실에 안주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사에 문제를 바라보고 불만불평하고 염려 걱정을 하죠. 그런데 세상은 문제투성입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답이 다 있어요. 믿지 않는 자들은 점쟁이를 찾아가서 해답을 받으려고 하지만 그거 다 임시 달콤한 소리 같, 달콤한 소리로 우리를 속살거리고 있지만 그거는 정확한 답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 안에 정말 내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각 그 시간과 어떤 그 사람의 형편에 따라서 말씀을 읽을 때에 그 정답을 분명히 마음 가운데 주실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렇게 믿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떨어진 분들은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십시오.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믿음이 생길 겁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내 눈앞에 이루어질 것을 상상하면서요. 그러면 그 일이 어느 날 응답으로 와 있다는 믿음장입니다. 이 성경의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받은 증거가 없으면 참 신앙생활이 피곤합니다. 그런데 어, 하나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믿고 기도를 했더니 그 믿음대로 기도가 이루어졌다면 내가 하나님을 만난 체험이 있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찬송이 있죠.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우리가 받은 증거가 있어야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고 전할 수 있고 기쁨이 샘솟는 것입니다. 그런 증거가 없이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한다면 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종교생활이죠. 피곤합니다. 종교생활은. 그냥 열심히 왔다 갔다 하는데 응답도 못 받고 즐거움도 없고 그렇다면 이제 완전히 노동이죠. 뭔가 바라보면서 목표를 향하여서 달려가고 그렇게 했을 때 가면서 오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즐겁고 또 복음 전하게 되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도 없이 내 욕심을 부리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내 배를 채우려고 어떤 바벨탑을 쌓려고 노력하고 있다면 계획 다 세워놨는데 그것이 저절로 따라지지 않는다면 사람들한테 뭐가 되겠어요? 거짓말쟁이가 되죠. 잘 될 것처럼 얘기했는데 내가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그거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말씀이 있죠. 네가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정욕으로 쓰기 위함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 육신의 정욕을 위하여서 쓰려고 물질을 달라고 구했다면 그거는 얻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기 예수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죠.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더하리니. 자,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기쁨으로 우리가 아, 참 신앙생활을 하려면은 말씀을 읽지 않고는 허무함 뿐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다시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어 봅니다. 예.
첫 번째로 어, 창세기에서 보니까 노아가 나옵니다. 오늘 여기 믿음장에 기록됐던 거는 어, 칠 절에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자, 저 여러분, 이 노아와 같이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의의 상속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아브라함입니다. 팔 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말씀을 쫓아갔는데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고 성령에게 이끌려 말씀을 순종하여 따라갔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하기가 힘들죠? 신앙생활을 우리가 정말 깊이 있게 한다면 이렇게 말씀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면 알려주십니다. 이거는 내가 가야 할 길인지 가지 말아야 할 길인지 분별력 할 수는 있는 지혜를 주신단 말이에요. 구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자, 터란 어떤 것일까요? 그 당시 천막에서 어, 이제 타향살이를 하면서 이렇게 살았는데 그와는 대조되는 대조적인 영구한 것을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 성은 예루살렘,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을 말하고 장차 올 것, 영구한 도성입니다. 새 예루살렘으로 불리운. 그래서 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 사 절에는 천국을 예비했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 아, 이 터를 마련했다는 것은 그곳에는 어떤 곳일까요? 눈물도 고통도 사망도 없는 곳이라고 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이 절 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나와요. 한 사람. 음. 이 한 사람이 뭐, 누굴까? 이름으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음. 여기에서 보면은 성경에서 보면 한 사람이란 아, 아담의 후손이 한 사람이 되고요. 아담의 후손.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이제 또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사 절에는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옵니다. 자, 오늘의 말씀 가운데 한 사람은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그 땅에서 외국인과 같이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느니라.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가 아, 자기들이 본향 찾는 나그네임을 알았습니다. 아, 자, 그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는 노래가 있었죠. 최우준이 불렀던 건데, 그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을 때 내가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방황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그런 노래를 부르는 것이 마땅하죠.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자, 그렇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저희들이 예수 믿기 전에는. 그러나 지금 어떻게 변했어요? 예수 믿고 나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또 예수님이 우리 구주가 되시고 신랑이 되시고 내 마음속에 주인이 되시니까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내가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품속에서 왔다가 하나님 뜻대로 복음 전하며 살다가 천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본향으로. 그래서 본향 찾는 나그네임이라 그랬습니다. 음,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랬어요. 천국으로 들어가는데 또 거기에서 더, 더 나은 본향은 이제 어, 새 예루살렘을 음, 거기서 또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인생이 예수 믿고서 죽으면 우리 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천국으로 가요. 구원받았기 때문에요. 그러나 더 나은 본향, 더 나은 새 예루살렘이 어, 있다는 것입니다. 거, 거기에. 음, 그래서 믿음이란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는 보니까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그랬어요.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그랬습니다. 근데 믿음이 부족할 때는 우리가 기도해놓고도 자꾸 불안해서 의심을 하죠. 풍랑을 보면은 또 불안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어, 담대해지기까지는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믿음이 굳건하게 서서 흔들리지 아니할 때 그런 것들이 사라질 줄 믿습니다. 음, 그러면 강하고 담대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의심하는 자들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그랬어요. 두 마음을 품은 자로다고 그랬어요. 두 마음. 한쪽으로는 하나님을 섬기지만 내 마음에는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뭐 자랑, 어, 이런 것들이 많이 가득 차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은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해놓고 돌아서면 불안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해놓고도 또 내 생각으로는 또 하기가 싫어요. 그러니까 마음으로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사도 바울도 그랬죠. 그러니까 이렇게 변명을 합니다. 그래서 그와 같이 두 마음을 품은 자는 모든 일에 정함이 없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는 혈루증 여인의 믿음이 나옵니다. 아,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앓고 있었는데 그 여인의 딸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 혈루증 여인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예수께 나갑니다. 그 마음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예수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 같다는 그런 사모하는 마음으로 혈루증 여인이 나갈 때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아시고 어떻게 하셨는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이렇게 혈루증 여인도 참 자기 딸을 고치기 위해서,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막 그냥 힘이 없으니까 마음으로 그렇게 달려갈 때 그 마음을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믿음을 보고 딸을, 죽은 딸을 고쳐주셨단 말씀입니다. 그 여자가 즉시 구원을 받으리니 죽었던 소녀가 살아났습니다. 예수께서 갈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와 떠드는 자와 많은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잠잔, 잠잔다, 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비웃었습니다. 네, 어머니의 믿음으로 이 딸의 죽음을 살렸던 것입니다. 아, 오늘도 말씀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믿음장을 읽으면서 우리 자녀들이 믿음이 부족하다면 어머니의 믿음으로 자녀들을 살려낼 수 있는 그런 기도하는 부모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곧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 삼십일 절에 여기도 이제 보면은 맹인들의 눈을 뜨게 하셨던 장면입니다. 예수께서 소리 지르며 따라오는 두 맹인을 보시고 눈을 뜨게 하셨죠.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면서 따라오니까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 아느냐 묻습니다. 이들의 대답은 주여 그러하옵니다 하니 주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렇게 하시니 그들의 눈들이 밝아진지라. 할렐루야. 오늘 저 여러분도 눈이 어둡고 침침하다면 이 말씀에 의지하여 눈에 손을 얹고 기도하시면서 치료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고쳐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아라. 그들이 나가서 그런데 알리지 말라고 그랬는데 소문을 온 땅에 퍼뜨렸습니다. 어, 우리들의 눈이 다 떠졌다고. 예수님께서 만져주셨다고. 그러니까 좋은 일에는 하지 말라고 그래도 이렇게 자발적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돈을 주어가면서 사람을 이렇게 내 사람으로 만들라고 군림하려고 해도 듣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진실성 있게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전도는 되는, 하는 것이 아니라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성령이 충만하고 말씀이 충만하고 복음의 열정이 있다면 나를 통해서 만나는 자들에게 그 믿음의 확신이 가, 나갈 때 그 사람들도 나를 보고 따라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의 열정을 잊지 마시고 끊임없이 전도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준비를 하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한 영혼이라도 우리에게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는 그랬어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아멘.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안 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에요. 안 하기 때문에. 마가복음 구 장 십구 절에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서기관들과 변론하는 것을 보시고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귀신 들린 아이 하나를 예수님께 데려왔습니다. 근데 그들은 그 일을 하지 못했어요. 근데 예수님께 데려오니까 예수님께서 꾸짖었습니다. 그 속에 있는 귀신에게. 예. 그리고 제자들도 꾸짖었어요. 믿음 없는 세대여, 내가 너희와 얼마나 함께 있으며 얼마나 참으리요. 그를 데리고 내게 오라. 데리고 오라. 그렇게 해서 제자들이 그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아이를 보면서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꾸짖었어요. 그랬더니 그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심히 경련을 일으키며 어, 나갔다는 거죠. 경련이 뭐예요? 막 그 간질하는 거 있어요. 막 버금을 내품으면서 막 이렇게 막 몸이 돌아가는. 저는 복음 전할 때 그걸 봤습니다. 귀신 들린 자 집에 갔는데 여러 사람이 갔는데 찬양하고 막 복음을 전하니까 막 그냥 경련이 일으키면서 몸이 막 비비 꼬는 걸 그걸 봤어요. 그런데 예수 피 찬송을, 찬송을 부르니까 아 그것이 서서히 풀려지더라고요.
그때와 같은 믿음을 지금도 주옵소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구 절에는 마가복음 오 장 구 장 이렇게 보면은 이런 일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이르시되 기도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고는 이런 일이 나갈 수 없다, 능력이. 그러니까 기도를 해라, 기도. 어. 말가지만 하지 말고 기도를 미리 하고 그리고 믿고 나가면 된다. 맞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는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 믿음이 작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아픈 것도 고침받지 못하고 물질이 없는 것도 축복받지 못하고 응답받지 못하고 늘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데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봉사와 충성 열심히 하는데 변한 게 없고 아무것도 고침받은 게 없고 아무것도 되어진 게 없다면 얼마나 답답할 노릇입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노력해서 잘 살기라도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들보다 못하는 경우 얼마나 답답하겠냐 말이에요. 그러니 안 믿는 자들이 보고 조롱하지 않도록 증거를 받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그래서 오늘 믿음장을 붙들고 아, 기도를 하시면 반드시 상주심을 이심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절대 안 돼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신앙생활 하는 거, 주님 앞에 헌금하는 거, 누구를 정말로 이렇게 전도하는 거, 모든 것들이 믿음이 없이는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먼저 내가 먼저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선진들도 이로써 증거를 얻었으니 나도 그와 같이 오늘 실천해보자. 기도를 하고 이렇게 움직이면 모든 일들이 선진들이 응답받았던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응답이 축복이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 너는 너는 축복의 통로, 어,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어, 그 축복이, 야곱의 축복 있죠? 그런 어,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 그래서 실상이란 확신입니다. 어, 믿음은 바라는 그때의 실상이요 그랬는데 이